시간이 역사가 되어 흐르는 곳, 서울 종로. 그 중심에 자리하고 있는 종로국제서당은 한국 전통문화와 예절을 배우고 전통의 지혜와 가치를 영어로 탐구하는 21세기 글로벌 리더를 키우기 위한 새로운 교육의 장입니다.
프로그램이 되게 참가해보고 싶은 그런 프로그램이 많아서 한번 참가를 꼭 해보고 싶었어요.
문화유산 같은 거를 배울 수 있다 이런 거 때문에 좀 지원한 것 같고.
영어로 하는 수업이라서 아마 저의 영어 실력이 좀 더 늘 것 같아서.
서양 철학하고 동양 철학 같은 거를 배울 수 있고 영어도 현장 탐방도 하고 이렇게 여름 캠프도 해서 좋았어요.
종로구만의 미래교육 플랫폼인 종로국제서당은 동양 철학이 깃든 인문학 교육을 통해 바른 생각과 전통 예절을 겸비할 수 있는 서당 인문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양 철학에 관한 지정도서를 읽고 주제에 관해 다양한 생각을 교류하는 독서 토론 프로그램은 아이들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글로벌 감각을 기를 수 있는 문화 영어 프로그램은 전통 문화와 문화유산에 대해 영어로 공부하고 놀이로 체험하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외국인 선생님과 함께 자신의 생각을 영어로 말하고 쓰고 자유롭게 발표하는 시간을 통해 영어에 대한 즐거움과 자신감을 키워갑니다. 학생들은 종로국제서당에서 배운 인문학적 소양과 영어 실력을 발휘하여 외국인 선생님에게 한국의 전통문화유산에 대해 생생하게 설명했습니다. 영어로 문화를 소개하는 경험을 통해 우리나라 문화유산에 대한 자부심을 높이고 글로벌 소통 능력도 기를 수 있었습니다.
Wood, stones, chose
And the dark commence.
Charcoal and pine branches.
여름날의 시원한 바람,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2박 3일 동안 전통 문화와 예술을 직접 체험하며 선인들의 지혜를 배우고 진로, 과학, 문화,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창의적인 활동을 경험하는 생생한 배움의 장으로 올해도 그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외교부를 직접 방문하여 외교관의 직업을 직접 체험하고 외교와 국제관계에 대한 관심을 키우게 되었고 진로를 탐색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외교관에서 PPT로 외교관이 되려면 해야 할 일들이 같이 보는 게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직업 탐방 체험은 미래의 꿈나무들인 청소년들에게 법과 관련된 직업을 자세히 알아보고 진로에 대해 탐구해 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The main character was the main character.
Morally criminal or something. 법원에서 하는 일이나 변호사, 판사, 뭐 검사 이런 사람들이 좀 하는 일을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한가람 미술관에서 진행된 영어 문화 체험은 유명 화가의 작품을 이해하고 체험하면서 작품 안에 담긴 작가의 내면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가 다리를 건너면서 그 노을 지는 거를 자연이 피를 흘리면서 도와달라고 얘기하는 거에 비유지었다는 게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국립과천과학관에서 진행된 과학탐구 체험은 다양한 첨단 기술과 미래 기술을 경험해봄으로써 미래의 오늘을 미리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가이드님도 함께 하시면서 설명도 해주고 재밌는 체험도 함께 해주셔가지고 전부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우리의 역사를 제대로 듣고 살펴볼 수 있었던 역사 탐방 체험은 선조의 지혜를 깨닫고 역사의 가치를 이해하는 소중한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성균관에는 과거 시험장이 있는데 전국으로 33명만 뽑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다음에 무술훈련을 성균관에서도 한다는 사실에 정말 놀랍고 신기해서 좋았습니다.
떡박물관에서 진행된 전통 문화체험에서는 박물관의 유물을 감상하며 전시 해설을 듣고 직접 떡 만들기를 체험해보는 알찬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원래 이제 만들었던 떡이 200개가 넘었다는 게 좀 되게 신기했었고, 우리나라의 전통 떡들과 전통 문화에 대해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참 유익했던 시간 같습니다.
뜨거운 우리의 열정만큼 최선을 다해 달려온 2024 종로국제서당 여름 캠프. 서로를 응원하며 전통의 가치를 국제감각으로 키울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더 넓은 세계를 향해 더 많은 꿈을 품고 달려갈 우리의 꿈나무들을 종로국제서당이 늘 응원하겠습니다.